영상 보시는 분들을 위한 특별한 기회, 소액결제 현금화 수수료 인하 이벤트, 지금 고정 댓글에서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이 끊긴 순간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돈입니다. 당장 필요한 건 큰 돈이 아니라 오늘을 넘길 수 있는 작은 금액일지도 모르죠. 그런데 무직이라는 이유 하나로 금융 문턱조차 넘기 힘든 현실. 이럴 땐 다른 방향에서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요즘은 휴대폰 하나만 있어도 가능한 대출 방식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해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입니다. 복잡한 서류나 소득 증빙 없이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있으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해요. 신청은 모바일로 간단히 이루어지고 승인까지 걸리는 시간은 5분 내로 완료가 되고 있습니다. 무직자, 주부, 학생 등 직업 유무와 관계없이 빠르게 자금 확보가 가능한 실질적인 대안이 될 수 있어요. 특히 요즘처럼 금융기관에서 신규 고객을 제한하거나 정책상 기준이 강화되는 시기에는 정식 등록된 소액결제 업체를 통해 안전하게 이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수료나 환불 가능 조건도 사전에 꼭 확인하시고요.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건 거창한 금융상품이 아니라 바로 손에 닿는 작은 도움일지도 모릅니다. 무직자라고 해도 소외되지 않는 방법은 존재해요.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 이 방법이 나에게 큰 힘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정확한 절차와 상담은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신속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지금 확인해보세요.